알겠습니다.
아. 아.
근데 유튜브 구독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YouTube subscriptions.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잘 있어요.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요.
잘 있어요.
힘들었던 하루, 힘들었던 하루, 나는 있었지만 우리 그림 모두 다 힘차게 가는 거야.
Stop, stop, stop.
Do you know 아따맘마?
Oh no.
어, 오프니송, 오프니송.
짱구, 짱.
아따맘마. 오케이?
짱구 물어봐요, 짱구.
Okay.
아니, 유튜브 구독해달라고 하라고 임마.
Subscription.
Subscription please. Do not. Do you know subscription?
No.
아, 니가 좀 말해봐라. <laughs>
예?
아, 니가 유쏭TV 구독 좀 해달라고 말해봐. 그것만 하면 돼.
아,
간단하지? Oh, no people. Oh, wow. Very easy. 근데 세상에 여자 한 분이 있다가 텐션이 이렇게 올라가. Wow. Wow, wow, wow.
여자예요.
그럼 누나지, 누나라니 여자지.
아, 그래, 아까 누나예요, 그래. 누나.
2 hours later.
아, 누나, go! <laughs> Go, go! Oh, good.
오케이, 발견. 나무. Nice.
Wow, good job, boy.
Good job boy.
아, 먹을 수가 없네. 일레 가방에 먹을 수가 없네, 슈발.
와, 큰일 났.
아, 먹을 수가 없노.
근데 먹을 게 없냐? 아니, 소스를 우리가 발음이 작같아서 못 알아듣는 건가?
예? 와, 장난. 끝, 끝, 끝.
Good job, girl.
Nice, nice. 살.
Thank you.
와, 죽을 뻔.
아, 누나, good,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이제 good, good.
A few moments later.
와우.
Finish, finish. More, more, more. Right, right.
아, 이게 안 맞아.
Finish, finish. Wow, good job, boy.
Smoke weed every day.
아,
Smoke weed every day.
잘했어요, please.
진짜.
Boy.
아, nice, nice.
아, 잘했어요, please.
진짜.
잘했어요.
아우, good. 아, 헤헤.
와, 살이 만족 부서.
설마 여기서 빵키는 없겠지. 그치?
저 내도 템 많은데? 여기, 여기.
아, 좀 가라. 니끼다.
나 수류탄 6개.
너무 많다.
그니까. 아, 우리 자기도 너무 먼데?
도핑해라. 그리고 도핑해라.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도핑, 도핑, move, move, move. 런, 런, 런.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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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안 돼. 으악, 살려줘.
Do you know run? Run.
이제 런닝맨이.
Run.
쏘리.
신서유기, 신서유기.
사이오나이던데? 아닌가? 아니 근데 너무 버스를 타시는데? 나 혼자 5kill이요. 내가 요즘.
어, 내가 요즘 내가 버스 받는 역할인데 슈발 내가 캐리하네.
예?
근데
아, 전 어그로.
예?
승우 씨하고 하면 내가 킬 많이 해. 아주 좋아. <laughs>
예?
당연하죠, 당연하죠.
내가 더 잘해 보여.
<laughs> 아, 그건 좀.
내가 예?
예?
페트입니다, 페트.
총소리. 저 옆집 같은데.
옆에 창고 있잖아. 아우.
저기도 나왔네. 저기 있다.
돌멩이, 돌멩이.
Finish!
나이스, 나이스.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그니까.
위에, 위에. 내려왔다. 언덕에서 왼쪽, 왼쪽.
무서울 정도로 잘하네.
200, 200,
왼쪽 돌.
What?
220의 사람.
230, mountain, mountain top.
220의 사람. 근데 안 보이고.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구나.
오, 드디어 1kill?
위에, 위에, 위에. 아, 2kill, 2kill.
Sorry.
위에 있다, 위에.
사마리 올라갈 때 조심해요.
Hi, hi. Mountain, 누나. Mountain, enemy, mountain.
Oh, okay.
살리고 있을 텐데, 아.
근데 우리 가야 되네.
자기장, 자기장?
이거 어디 갔노?
위에 조심, 위에 조심.
강한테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오토바이 뭐야?
오토바이 탄다. 밑에, 뒤? 저,
밑에, 밑에.
못 맞췄지롱. 뭐고 저거?
옆에 사람! 기절? 저기! 뭐야, 또 사람 있는데? 아, 밑에, 바로 밑에.
What?
와,
Where?
정면 집, 정면 집.
쟤 다 끝났어요.
아니, 내 yellow ping enemy.
Okay.
수류탄.
와우.
아, 너무 위에 있는데 이거?
하하. 둘다! 와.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살려줘. Help me. Help me.
200, 200.
뒤에 더 있다, 더 있다. 아까, 아, 한 팀.
200.
아. Oh no.
Ah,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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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예?
아니
오케이.
한 명 남았네.
연막을 깔고 살려야지 이 빠까이로.
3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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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1. 절대로 못 죽여.
Sorry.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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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야지. 살려줘야지. 뭐야? 나 살려주고 있어. 보고 있어, 형.
Smoke please smoke. 2 5 2 0 0.
저 옆으로 돌게요. 아, 이건 씨, 빨리 가.
Bye bye.
어, 쏘리.
아니 이게 뭐해 표지. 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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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지 마.
와우.
맘바 가만히 있어도 그냥.
연막 끝나면 죽었어. 야, 한 번에
Slow slow 오케이? Slow.
하나.
천천히 하라고 씨. 아 천천히 하라고.
오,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Wow.
Nice, nice.
잘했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I like chicken. Everybody likes chicken. Let's eat chicken. 양념 치킨, fried chicken.